시청자 여러분께 소인 가보까TV 삼가 굽어 아뢰옵나이다. 나라가 지정보호하고 우리가 지켜야 합니다. 오늘 시청자 여러분과 상견례할 버섯은 산림청 지정 보호종으로 지정되어 있는 연기색 만가닥버섯입니다. 여기서 만가닥버섯이란 이름은 수많은 가닥이 다발로 자란다고 하여 붙여진 이름이며, 즉 버섯색이 연기색과 비슷하여 만가닥 앞에 연기색을 붙여 연기색 만가닥버섯이란 이름이 탄생하였다 합니다. 연기색 만가닥버섯은 땅에서 나는 버섯 가운데 최상급으로 맛과 향이 뛰어나며 육질단단 쫄깃쫄깃하다 합니다. 특히 건조한 날씨에는 연한색의 광택이 나며 습기가 있는 날은 살은 두껍고 치밀하며 백색을 띱니다. 어쨌거나 저쨌거나 연기색 만가닥버섯은 산림청고시 특별보호종으로 지정고시되어 있어 채취는 절대 금물이며 산에서 보시면 제발 눈으로만 드시옵고 맛은 영상에만 담으시길 삼가 굽어 아뢰옵나이다.